안녕하세요. 봉은초등학교 3학년 4반 6번 김태견입니다. 오늘은 라이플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
라이플봇이요?
네.
라이플은 총이란 뜻이잖아요. 그죠?
네.
장총. 뭐,
탁구공을 쓸 수 있습니다.
탁구공을 총알로 해서 쏘는 거예요?
네.
한번 먼저 데모를 해보고 나중에 설명을 듣도록 할게요.
먼저 서보 모터는 두 개를 사용했고 DC 모터는 안 사용했습니다.
아니, 먼저 데모를 먼저 해, 데모. 쏘는 거 먼저 해봐.
쏘려면 탁구공을 넣을 때는 여기에 걸리면서 발사되는데 그냥 하면은 이렇게 안 걸립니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장전 버튼은 앞에 있는 것을 누르고 장전이 됩니다.
아.
그리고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발사가 됩니다.
와, 엄청 세게 나가네. 한번 이거 겨냥해서 과녁을 또 맞춰봐요. 잠깐 과녁. 음. 안 맞았어.
아니면 이렇게 빗나갈 때도 있습니다.
다시.
가끔.
그럴 수도 있죠.
이렇게요.
<gasps> 정확하게 맞았어.
이렇게요.
<laughs> 예, 이제 좀 자세히 볼까요? 어떻게 한번 자세히 찍게 한번 쏘는 걸 한번 더 보여줘봐요. 장전을 하고 장전 스위치,
하고 쏘는 겁니다.
쏘기. 오, 엄청 또 맞았어. 이제 뭐 어떤 부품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만약 이게 없다면 꾸미기에 조금 좋을 겁니다. 여기에도 배틀무기를 놨습니다. 이것도 배틀무기고.
아, 그게 칼이야? 그걸로 찌르는 거야? <laughs> 총칼 그런 거네. 되게 귀여우면서 멋있고 무섭네요. 그리고 모터는 아까 어떤 몇 개를 썼고,
두 개요.
서보 모터 두 개요.
네.
그래요. 이거는 만드는데 몇 시간이나 걸렸어요?
이건 1시간 걸렸습니다.
와.
그리고 프로그램은 4번 만에 다 했고,
아, 이건 프로그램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겠네요. 그냥 스위치 누르면은 돌리는 거니까.
네.
각도 맞춰서 모터 돌리는 거니까.
네.
아, 그래요. 이게 예전에 한번 만든 적 있죠?
네.
그래서 이제는 좀 더 잘 빨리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오늘도 잘 봤어요.
네. 네.